이야, 이야, 너무 좋아서.
어, 어.
네 자리야? 너도 자리가 있어?
아, 빈자리가 있더라.
아, 빈자리가 있어서?
어.
이야, 신문을 아직도 보네.
많이 밀렸잖아. 중국에 가서 뭐, 목적 중에 하나가 책 두 권이랑 밀린 신문을 다 읽는 게 목적이었거든.
응. 응.
밀린 신문이 무게로 재니까 4kg야.
어, 그 가져갔다 왔어?
다 가져가서 다 보고 다 버리고 왔지. 책 두 권 다 읽고. 그렇게 읽고 왔지.
아, 오늘은 또 출장 갔던 이야기는 한번 들어보자.
아, 그럴까? 지난번에 이우 시장이라는 게 항저우라는 곳이야.
어,
엊그제 간 데는 광저우야.
어,
광저우는 전시장이잖아, 전시회.
어,
지난 항저우는 이우라는 시장, 이우시에 있는 푸텐 시장인 거고, 시장이니까 상인들이 나와 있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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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상인들이 와서 이 제품들을 쭉 전시해 놓은 다음에 저게 얼마인데 한 카톤에 뭐 200개가 들어있고 몇 개 이상의 최소 발주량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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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전시회는 공장들이 나와 있는 거야. 내가 찾으려고 했던 방법이 그거였거든. 원래는 그냥 공장들을 섭외하면 좋겠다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공장이 와 있는 거야.
응. 음,
훨씬 편해.
얘기하기도 편하고,
아, 내가 찾고자 하는 딱 아이템들 한 세 가지를 찾았는데 그중에 두 가지는 생산한 업체들을 찾았어.
음, 음, 음,
한 가지는 못 찾긴 했어. 근데 그 한 가지는 한국에서만 쓰는 아이템이어서 못 찾는 거야.
음,
전 세계적으로 쓰는 게 아니라
아, 우리나라에서 특화된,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아이템이니까 우리나라에서만 생산해서 파는 거고, 그 두 가지 정도는 물론 대부분은 한국에서 수입하는 아이템이긴 하는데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새 시장에서도 판매가 가능할 만한 아이템들을 걔네가 만들고 있더라.
어, 음, 어, 어,
그게 광저우 그 칸톤에 갔던 가장 큰 성과물인 것 같기도 하고.
어,
두 번째는 그 내가 아까 세 가지 아이템 중에 하나는 못 찾았다 그랬잖아.
음,
그 아이템을 한 5년, 10년 전에 한 업체가 수입해서 팔다가 포기한 제품이야.
음,
왜 그랬을까 생각해보면, 아, 물론 어떤 어떤 문제점들이 있으니까 그걸 해결하면은 갖고 올 수 있을 것 같아.
음,
그런 것들이 내가 갔던 이유를 좀 명확하게 해주는 것 같아.
음, 음, 아, 요번에 그 광저우 가서 느낀 게 그거구나.
그러니까 광저우에 사실은 그냥 한번 가보려고 했었어.
어, 어,
어차피 내가 광저우 갔다 온 게 10년 전이니까 10년 전에 느꼈던 그 충격은
어, 어,
그때 한창 언론에서 이야기했던 것들이 중국을 세계의 공장이라고 표현했어.
음, 어,
근데 또 가서 봤을 때 10년 전에
음,
뭐 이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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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얘는 규모가 볼륨이 전 세계를 상대로 시장이구나.
어, 어. 음, 음,
중국이란 곳이. 그땐 그거에 놀랬었고, 이번에 갔을 때는 좀 더 구체적으로 그럼 얘네가 경쟁력이 뭘까라고 보면 제일 많이 봤던 게 도자기, 양식기 뭐 이런 거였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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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것도 서양에서 통용될 만한 제품들의 생산량의 상당 부분을 얘네가 하고 있더라고.
음,
근데 도자기 카테고리를 보면 되게 예뻐.
음.
예를 들면 그 중동 쪽에 수출을 하려고 많은 제품을 만들어 놓은 것 중에 하나는 골드골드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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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그쪽은 금색을 좋아하니까.
그렇게 갖춰 놓으니까 되게 예쁘더라고.
음,
또 한쪽에서는 프랑스의 어느 식당에서 볼 법한 그런 그 세팅에, 그 어떤 모델이 그렇게 부채를 들고 그런 접시들 테이블 놓고 그렇게 있는, 아예 그렇게 하고 있는 부스가 있어.
아, 약간 엘레강스한 뭐, 응, 응. 아, 아, 뭐, 그니까, 저, 모터쇼 가면은 모델이 이렇게 자동차 옆에 이렇게 붙어 있듯이, 그런, 이렇게,
아, 그렇지. 그러니까, 방법은 그 방법을 차용했는데, 내가 본 거의 그림이야.
어, 아, 그림이야.
그러니까 그림인데, 사람이 그걸 형상화하고 있는 거야.
어, 아, 어.
부채질하고 있는, 혹은 약간
그래, 영국의 옛날에 티 문화 막 그런 거 있잖아. 모자 이렇게, 어, 어,
뭔가 그런 모자를 쓰고, 뭐 그런 게 있어. 근데 사진 몇 개 찍어오긴 했는데, 그래, 접근 방법이 좀 신선하긴 하다.
음,
그런 그 도자기류, 세라믹류를 파는 사람들은 굉장히 정돈된 이미지에 깔끔한 세팅에 뭐 이렇게 되어 있어.
음, 음, 아, 아, 아,
근데 우리 같이 영업용 스테인레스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DP를 하지 않더라고.
아. 그렇겠지.
어, 약간은 아 이거 뭐 상업화라 그래야 되나?
어.
뭐라 그래야 되나?
이쪽은 뭐 쉽게 말해서 실용적으로 그냥,
실용적인 거지. 오케이. 이게 필수재라면 저건 사치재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으면 사치재 시장이 꽤 매력이 있구나.
어, 어, 어,
매력적일 것 같은데 하면서도 내 현실은 필수재에 있으니 아, 좀, 그런 면에서 좀 느낌이 좀 달랐다는 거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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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갔다 와서 또 이것저것 많이 느꼈나 보네.
아, 이게 그러더라고. 내 영화 짧잖아?
응,
근데 내가 그 항저우 갔을 때는 얘네들도 기본적인 영어만 하고 나도 기본적인 영어만 하니까 서로 부담이 없어.
응, 응, 응. 그게, 어, 어,
네가 모르는 거 당연하고 내가 잘 못하는 거 당연해.
어, 어,
근데 여기는 약간 전시회잖아.
어,
걔 중에 영어 잘하는 애들 굉장히 많더라고.
그렇지.
기본적으로 바이어들 상대하는 애들이 담당자들이 있으니까.
어,
오, 내가 얘네가 막 나는 두세 마디 물어보면 한 10마디를 대답해 오니까 아, 그때 내가 아, 영어 좀 내가 부족한 게 많구나라는 걸 다시 알았어.
어,
그래서 다시 영어 공부 시작했어.
아, 잘했네.
그래서 다음 달에, 아, 내일 다다음 주에 베트남 가거든?
어, 바쁘네?
그러니까 베트남에 어째 사업체를 운영하는 사람이 있대, 다행히.
응, 응,
그래서 그 사람 한번 만나보고 이런저런 얘기하려고 가는 거야.
응,
근데 지금 시장을 두 개를 보고 있어, 사실은.
응,
중국 시장도 있고 베트남 시장도 있는데 어느 업체가 우리한테 잘 맞을지 모르겠으나 한번 가보려고 하는 거야.
응. 다다음 주에 간다고? 베트남은?
어,
몇 박 며칠로 가?
거기는 짧아. 3일이네, 4일밖에 안 가지.
요 올해는 뭐 한국에 있는 날보다 외국에 있는 날이 더 많다?
아, 이게 다녀보니까 필요해.
어. 네, 다녀봐야 돼.
어,
그쪽에 가서 그쪽 시장에 나온 물건들만 보더라도 뭔가 이제 내가 갖고 있던 그런 이 스펙트럼의 크기를 조금 더 넓힐 수 있는 거잖아.
음. 그 내가 올해를 올해 2024년도를 뭐라고 정의했냐면 내 박사과정이라고 정의했어.
음,
어쨌든 학사가 있잖아.
음,
나름대로 MBA를 했잖아.
음,
석사를 했으니 이제는 좀 더 뭐 박사과정이라고 해서 학교에다가 내 등록금이나 뭐 그걸 내 돈을 비행기 해외에 체류하는 데 비용을 쓰는 거야.
음, 음, 음,
그럼으로 해서 얻는 지식을 지금은 더 필요한 시점인 것 같아.
음, 음,
박사과정이 2년인지 4년인지 10년인지 모르겠으나 지금 그렇게 정의하는 게 맞는 거야.
음. 반도의 새로운 사무실인 거잖아.
어. 여기 이제
우와.
여기서 동영상 촬영하든 사진 촬영을 하든 그럴 공간을 마련하는 거지.
이제 촬영을 하려고, 응. 아예 스튜디오를 만든 거잖아. 쉽게 말하면.
여기가 view 맛집이야.
와, 세상에. 반도스텐에서 이런 공간이 나올 줄 몰랐어.
어.
나 솔직히 말하면 우리 회사는 절대적으로 이런 것보다 실용성에 굉장히
그 저쪽 어디 우리가 가는 식당이 있어.
어.
저 식당에서도 멀리 빨간색 건물이 보이는 거야.
아, 그게 여기야.
어, 그게 여기야. 어.
오유야, 여기 주방도 제대로 해놨네.
도장이 빨간색 그 판넬을 구해다가 대구에서 공수해서 지금.
어. 그 어머니가 해놓으신 게 잘하신 것 같긴 해. 그래야 이 칙칙한 회색들 건물들 사이에서 똑하니 빨간색이 포인트로 보이잖아. 그러니까 그냥 우리 만족일 수는 있지만.
아니야, 이게 이미지도 좋아져.